안녕하세요. 우리본티비 김경환입니다. 아이를 갖게 되면 산모들은 태아에게 행여 해가 될까봐 본인이 몸이 불편해도 검사나 투약 등의 치료를 꺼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한 주변 가족들의 눈치를 보는 경우도 많고요. 그러면 안 되는데요. 오늘은 이전 시간 임산부 척추 문제와 치료에 이어서 임신 기간에 산모에게 시행되는 방사선 검사와 약물 사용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척추나 관절에 문제가 있으면 대개 처음에 방사선 검사를 하게 되는데요. 일반인들도 마찬가지지만 산모들은 태아 걱정에 의학적 판단과 상관없이 검사를 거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산모와 아기는 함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엄마가 제대로 된 치료를 받지 못할 경우 아기에게도 악영향이 끼칠 수 있음을 유념하고 의사와 상의하여 검사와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인체에 대한 방사선의 영향은 검사의 종류나 기계에 의한 것보다는 절대적인 조사량에 의해 결정됩니다. 태아가 들어있는 자궁 내에 영향을 주는 방사선의 양은 5라드, 1라드는 1000m라드입니다. 5라드로서 건강검진이나 진단 목적일 때 시행되는 방사선의 양은 아주 소량으로 흉부 경부 X선 촬영, 유선조영술, CT, 즉 전산화 단층 촬영술 등에 의해 태아에 노출되는 방사선의 양은 100m라드로 아까 말씀드린 태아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방사선 양인 5라드, 즉 5000m라드의 50분의 1밖에 되질 않아 비교적 안전합니다. 문제가 되는 것은 고용량의 방사선이 이용되는 경우로 보통 악성 종양의 치료에서 방사선 치료를 할 때 발생되며 방사선 조사량은 360라드에서 500라드 정도로 고용량에 노출됩니다. 임신 기간 중 이 같은 방사선에 노출된다면 대부분 유산이 되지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방사선 조사량이 5라드 이하라면 태아에게 큰 영향이 미치진 않습니다. 이와 같이 진단 목적의 방사선 노출은 태아에게 거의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즉, X선 촬영 시 사용되는 방사선은 태아의 기형에 특별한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다음으로 고려할 사항은 임신 주수인데 임신 기간, 즉 아기가 엄마 뱃속에서 성장하는 주수에 따라 태아가 방사선으로부터 받는 영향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태아가 방사선에 가장 민감한 시기는 임신 8주에서 15주 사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임신 사실을 알기 전, 즉 8주 미만 또는 15주 이후에 방사선을 이용한 검진을 받았다면 큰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는 시기입니다. 문제는 8주에서 15주 사이인데요. 대부분 임신 기간 중 일부러 방사선에 노출될 만한 검사를 하지는 않고 꼭 필요한 경우를 제외하곤 최대한 임신 후로 검사를 미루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은 임신 사실을 모르고 진단 목적으로 방사선 검사를 하게 된 경우입니다. 다만 앞서 말씀드렸듯 방사선 검사 자체의 위험도보다는 방사선 노출량이 중요하기 때문에 무조건적인 걱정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만에 하나 임신 중 방사선에 노출되고 유산이 되지 않았을 때 막연한 걱정에 임신 중절 수술을 고민하는 산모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이때는 산모의 연령, 기존의 질환, 태아에 대한 방사선 조사량과 형태, 합법적인 임신 중절 방법 등 다양한 요소들을 고려하여 신중하게 판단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걱정에 치우쳐 결정하기보다는 의료진의 충고를 꼭 듣고 임신 지속 시의 위험도와 유산 시의 위험도를 충분히 고려하여 결정하시는 것이 현명한 판단입니다. 어렵게 다가온 생명이니만큼 소중하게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임산부 치료 시 맞닥뜨리는 문제가 약물의 사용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대부분의 산모들이 약물의 종류와 상관없이 꺼려하시는 게 현실입니다. 하지만 산모가 건강해야 아이가 건강하다는 생각을 가지는 게 우선이고 중요합니다. 임신 중 산모가 의약품에 노출될 경우 태아에 영향을 미치는 시기와 정도가 의약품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정보를 알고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때 태아의 안전한 약물을 선택하고 임신기간 중 질환의 관리에 적극적으로 힘쓰면 산모와 아이의 건강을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임산부들을 위한 올바른 의약품 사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약물 복용으로 인한 기형아 발생률은 현저히 낮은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대다수 임산부들이 임신 중 약물 복용을 꺼리고 있습니다. 때문에 약효가 안전하거나 위험성이 극히 적은 약물임에도 불구하고 제때 약을 복용하지 않아 임산부의 증상을 완화시키지 못하고 오히려 태아에게 해로운 영향을 끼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시기별로 조심할 약물이 따로 있기 때문에 잘 인지하고 의사와 상의한다면 큰 문제가 없습니다. 임신 4주 이전엔 배아 분열에 관여하는 약물이나 착상을 방해하는 약물 이외에 일반적인 약물은 태아의 신체기관이 형성되기 이전이므로 비교적 안전합니다. 태아의 기관이 형성되는 시기인 임신 4주부터 10주까지는 약물 노출에 매우 민감한 시기로 이 시기엔 가급적 약물 사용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임신 10주부터 출산 직전까지는 태아의 외부 생식기가 형성되고 발달되는 시기로 성호르몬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약물의 노출에 더욱 유의해야 합니다. 이러한 주의점이 있지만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질병 정도와 태아 기형 발생의 위험도를 고려해 전문의와 상담하면 임신 중에도 약물 사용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산모가 감기에 걸린 경우 38도 이상의 고열은 임신 초기엔 태아의 신경계에 손상을 줄 수 있어 빠른 약물 치료가 필요합니다. 아세트아미노펜은 통상 용량 범위 내라면 임신 기간 중 안전하게 사용 가능한 해열 진통제입니다. 당뇨로 인한 고혈당은 태아의 선천성 이상을 일으키는 원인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임신 전부터 당뇨를 앓고 있었거나 임신 후 임신성 당뇨를 진단받은 경우에는 인슐린 주사제를 사용해 혈당을 조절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다음은 임신 시 흔히 필요한 약품과 사용 시 문제가 될 수 있는 약품의 사용에 대한 주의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스테로이드 연고는 가려움증에 주로 사용하는데, 가려움증은 임신 중 나타나는 흔한 피부 증상입니다. 피부가 건조해지지 않도록 로션으로 보습 관리를 하거나 가습기를 틀어놓는 것이 좋습니다. 국소적인 스테로이드 연고는 스테로이드 성분이 적고 체내로 흡수가 많지 않아 태아에 영향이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증상이 심한 경우 부득이하게 경구용 스테로이드를 먹게 되는데, 스테로이드 성분을 전신적으로 또는 장기적으로 사용하면 태아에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다음은 백신 접종 시 주의점입니다. 우리나라는 백신 접종률이 높은 나라라 백신 접종은 임신 전 대부분 마쳤으나, 그렇지 않은 경우에 임신 초기에는 생백신 접종은 꼭 피해야 합니다. 다만 부득이한 경우에는 임신 중 적응 증상에 따라 사백신이나 병원성을 없앤 생백신 접종을 고려할 수 있으며, B형 간염, 파상풍, 수막구균, 광견병, 폴리오, 일본 뇌염, 황열 등이 있습니다. 한편 홍역, 유행성 이하선염, 풍진의 3종 혼합 백신인 MMR, 수두, 대상포진, 인플루엔자 생백신 등의 생백신 접종은 하지 말아야 합니다. 가임기 여성이 생백신 접종을 했다면 접종 후 4주간은 임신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변비약입니다. 임신부의 큰 고민 중 하나가 변비 증상인데요. 심해지면 치질로까지 이어져서 임신기간 내내 산모를 괴롭히게 됩니다. 임신 중 분비되는 프로게스테론이라는 호르몬은 대장 내벽의 근육을 이완시켜 변비 증상을 일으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락툴로즈나 질경이 씨앗 껍질인 차전자피, 비사코딜 등 약물을 복용하게 되면 장의 연동운동을 촉진시켜 배변을 도와줍니다. 또 수분과 지방을 잘 혼합하여 변덩어리를 부드럽게 하는 도큐세이드 소디움과 같은 완화성 하제도 복용이 가능합니다. 임신 중 금지되는 약물로는 여드름 치료제인 이소트레티노인, 다발성 골수종 치료제인 탈리도마이드와 레날리도마이드, 안드로겐성 호르몬제인 다나졸, 위 12지장 궤양 치료제인 미소프로스톨, 항응고제인 와파린, 지질저하제인 아토르바스타틴과 심바스타틴, 단백동화 스테로이드제인 옥시메트롤론이 있습니다. 또한 복합감기약은 약제의 반응을 평가하기가 어려우므로 사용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외에 기침 시에는 아세틸시스테인, 브롬헥신 등의 약물 복용이 가능하며, 두통 시에는 아세트아미노펜, 항생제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페니실린 계열, 세팔로스포린 계열, 마이크로라이드 계열, 메트로니다졸 등의 약물 복용이 가능합니다. 이들 약물의 경우에는 의사, 약사 등 전문가와 상담 후 사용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자, 지금까지 내용을 정리해보면요. 첫째, 검진 시 흔히 사용되는 엑스레이, CT 검사 등은 100ml rad 이하의 방사선 양으로 태아에 영향을 미치는 5000ml rad의 50분의 1로 안전하다.
둘째, 임신 8주에서 15주 사이가 태아가 방사선에 가장 민감한 시기이긴 하지만 마찬가지로 일반 엑스레이는 태아에게 심각한 영향을 주지 않는다. 셋째, 태아의 기관이 형성되는 시기인 임신 4주부터 10주까지는 약물 노출에 매우 민감한 시기로 가급적 약물 사용을 최소화하여야 한다. 넷째, 위에 언급한 방사선이나 약물에 민감한 시기라 하더라도 산모가 아파도 참고 검사도 안 하고 약물을 먹지 않는 것은 오히려 태아에게 해로울 수 있다. 시기에 맞는 약을 의사와 상의하여 투약받도록 하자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산모가 건강해야 태아도 건강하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아플 땐 병의원을 찾아 상담하고 같이 고민하도록 하세요. 오늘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산모님들의 고민이 좀 풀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엔 임산부 시리즈 마지막으로 임신 중 바른 생활 자세와 운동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산모님과 가족 여러분들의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순산하시고 늘 건강하세요.